이천이십오 년의 어느 차가운 아침, 우리는 익숙하지만 아주 낯선 풍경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대한민국 수출의 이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국가 전체 법인세의 상당 부분을 홀로 감당하던 거인이 비틀거리기 시작할 때 그 파동은 단순히 주식시장의 숫자가 변하는 수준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시가총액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단일 기업의 위기는 곧 한국 경제라는 시스템 전체의 신뢰 붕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삼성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거대한 믿음 위에 국가 경제를 설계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려오는 소식들은 심상치 않습니다. 반도체 초격차는 옛말이 되었고 후발주자들의 추격은 이제 숨소리가 들릴 만큼 가깝습니다. 만약 한국 경제의 마지막 보루이자 최후의 방어선인 이 거대한 성벽에 균열이 가기 시작한다면 과연 우리는 그 이후의 시나리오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한 기업의 실적 악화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인이 누려온 안정된 중산층의 삶과 국가 신용도라는 마지노선이 무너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환율이 일 오백 원을 넘어 일 육백 원이라는 미지의 영역으로 치솟고 한국 국채의 부도 위험을 나타내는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폭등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외국인 자본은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원화 가치는 휴지 조각에 가까워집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한국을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은 시장으로 분류하는 순간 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 때보다 더 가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당시에는 기업들의 과잉 투자가 문제였다면 지금은 국가 성장의 엔진 자체가 꺼져버리는 근본적인 동력의 상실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의 위기는 곧 연쇄적인 도미노의 첫 번째 칩입니다. 수만 개의 협력업체가 연쇄 부도 위기에 몰리고 평택과 기흥의 불 꺼진 공장은 지역 경제의 사망 선고가 될 것입니다. 고액 연봉을 받던 임직원들의 소비가 멈추고 그들이 보유했던 강남의 부동산 매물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면 가계부채라는 시한폭탄의 도화선에 불이 붙습니다. 금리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한 가계들이 거리로 내몰리는 풍경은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이 불편한 진실을 정면으로 마주하려 합니다. 대한민국이 쌓아 올린 이 화려한 번영의 탑이 얼마나 위태로운 기반 위에 서 있는지, 그리고 그 최후의 보루가 흔들릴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할 것인지.
지금부터 그 냉혹한 시나리오를 추적해 보겠습니다. 징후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기 전 해변의 물이 급격히 빠져나가듯 경제의 파국 역시 지표라는 이름의 경고음을 끊임없이 내보냅니다. 현재 삼성전자를 둘러싼 위기의 본질은 일시적인 수요 감소가 아닌 구조적 결함에 있습니다. 수십 년간 지켜온 메모리 반도체의 압도적 점유율이 흔들리고 차세대 먹거리인 HBM 고대 역폭 메모리 시장에서 주도권을 놓친 것은 단순한 실책이 아닙니다. 이는 기술적 초격차가 무너졌음을 의미하며 시장은 이미 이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기록적인 수준으로 매도하며 자금을 회수하는 현상은 한국 경제의 성장 엔진에 대한 신뢰가 바닥을 치고 있다는 강력한 방증입니다. 시가총액 비중이 압도적인 종목이 하락하면 코스피 지수는 방어력을 상실하고 이는 곧 국내 금융시장 전체의 유동성 위기로 번지게 됩니다. 더욱 위험한 것은 이 위기가 거시경제 지표와 맞물려 돌아가는 메커니즘입니다. 삼성의 수출 부진은 곧 무역 수지 적자로 직결되며 이는 외환시장에서 원화 가치를 방어할 기초 체력을 갉아먹습니다. 환율이 일 예닥에 오십 원을 넘어 천오백 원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순간 수입 물가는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집니다. 에너지와 원자재를 전량 수입에 의존하는 한국 구조상 고환율은 곧 살인적인 인플레이션을 유발합니다. 중앙은행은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지만 이는 일 구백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의 이자 부담을 폭등시켜 내수 경기를 완전히 얼어붙게 만듭니다. 기업의 위기가 가계의 파산으로 이어지는 고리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기업어음 시장에서도 삼성전자 협력사들의 신용도가 동반 하락하며 자금줄이 마르는 돈맥경화 현상이 관찰되기 시작합니다. 과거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한보와 기아 같은 대기업들이 쓰러질 때 우리가 목격했던 것은 단순한 파산이 아닌 시스템의 마비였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처한 상황은 그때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반도체는 이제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국가 간의 안보 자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틈바구니에서 삼성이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기술 경쟁력을 상실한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국제 지정학적 구도에서 협상 카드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소리 없이 상승하고 국가 신용등급 전망이 부정적으로 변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된 이 균열은 이미 우리 삶의 가장 깊숙한 곳까지 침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거대 기업의 몰락이 국가 경제를 마비시키는 작동 원리는 정교하고도 잔인합니다. 삼성전자가 흔들리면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곳은 세수 체계입니다. 대한민국 법인세 수익의 상당 부분을 단일 기업에 의존하는 구조적 취약성 때문입니다. 정부의 곳간이 비기 시작하면 국가 재정 정책은 마비되고 이는 공공서비스의 질 저하와 복지 예산 삭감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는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공포는 신용의 전이에서 발생합니다. 삼성이라는 초우량 기업의 신용도가 하락하면 그 하단에 위치한 수천 개의 협력사와 중소기업들은 금융권으로부터 자금 회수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은행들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 대출 문턱을 높이고 시중의 유동성은 급격히 메마릅니다. 이른바 돈맥경화가 실물 경제의 혈관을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환율과 금리는 가공할 만한 파괴력을 발휘합니다. 한국 반도체에 대한 미래 가치가 하락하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원화를 팔고 달러를 챙겨 떠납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하며 환율이 급등하면 기업들은 원자재 수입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 흑자 부도 위기에 처합니다. 한국은행은 환율 방어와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기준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금리는 고스란히 가계의 몫이 됩니다. 소득은 늘지 않는데 대출이자만 두 배, 세 배로 뛰는 상황에서 가계는 소비를 멈춥니다. 소비가 멈추면 자영업자가 쓰러지고 자영업자의 몰락은 다시 은행의 부실 채권 증가로 이어져 금융 시스템 전체를 붕괴시키는 악순환의 궤도에 진입하게 됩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위기는 단순한 경영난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지난 수십 년간 쌓아 올린 수출 주도형 성장 모델의 파열음을 의미합니다. 자본과 기술, 그리고 인력이 집중된 단일 엔진이 멈춰 서는 순간 그 엔진에 기생해온 수많은 생태계 구성원들은 각자 도생의 길로 내몰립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개미 투자자들의 자산이 증발하고 부동산 시장에서는 담보 가치 하락으로 인한 경매 물량이 쏟아집니다. 시스템 붕괴의 작동 원리는 이처럼 기업에서 국가로, 국가에서 개인으로 그 불길을 옮겨 붙이며 우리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부터 차례대로 파괴해 나갑니다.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도미노가 쓰러지기 직전에 아슬아슬한 균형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한 국가를 지탱하던 거대 기업이나 산업이 무너졌을 때 그 사회가 겪게 되는 비극은 세계 곳곳에 선명한 흉터로 남아 있습니다. 가장 뼈아픈 사례는 이천 년대 후반의 핀란드입니다. 당시 핀란드 경제의 이십오 퍼센트, 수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던 노키아 노키아의 몰락은 국가적 재앙이었습니다. 핀란드의 지디피는 팔 퍼센트 가까이 곤두박질 쳤고 한때 유럽의 강자였던 국가 경제는 십 년이 넘는 장기 침체에 빠졌습니다. 다행히 핀란드는 스타트업 해업 생태계로의 체질 개선에 성공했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이 감내해야 했던 실업과 복지 축소의 고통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이 직면한 공포는 핀란드의 사례를 넘어 자국 산업의 경쟁력을 잃고 화폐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된 국가들의 전조와 닮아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터키의 사례는 더욱 냉혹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한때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었던 아르헨티나는 산업 경쟁력을 잃고 포퓰리즘과 부채의 늪에 빠지며 수시로 국가 부도를 선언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터키 역시 비상식적인 저금리 정책과 외환 보유고 고갈로 인해 리라화 가치가 폭락하며 중산층의 삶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들 국가의 공통점은 국가 신뢰도라는 가장 소중한 자산을 잃어버렸다는 점입니다. 대한민국 역시 삼성전자라는 세계적 기업이 주는 신뢰의 후광이 사라지는 순간 원화는 국제시장에서 위험 자산으로 분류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가가 오르는 수준을 넘어 우리가 당연하게 누려온 모든 수입 물품과 에너지 가격이 천문학적으로 치솟는 베네수엘라식 초인플레이션의 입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가 겪었던 트로이카의 구제금융 조건들은 국가 주권이 경제적 무능 앞에 얼마나 무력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공무원 연금이 삭감되고 국공유 자산이 헐값에 팔려나가는 풍경은 천구백구십칠 년 IMF 당시 우리가 겪었던 트라우마와 궤를 같이 합니다. 하지만 그때의 우리에게는 반등할 수 있는 젊은 노동력과 반도체라는 새로운 엔진이 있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위기가 치명적인 이유는 우리에게 더 이상 다음을 기약할 플랜 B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글로벌 사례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경제 시스템의 핵심 기둥이 뽑힌 뒤에 찾아오는 수습의 시간은 너무나 길고 고통스러우며 그 대가는 오롯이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평범한 시민들의 몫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전자의 위기가 현실화될 때 대한민국 국민 개개인이 느끼게 될 충격은 삶의 근간이 흔들리는 수준일 것입니다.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것은 일자리입니다. 단순히 삼성의 직원들뿐만 아니라 반도체 생태계에 얽혀있는 수백만 명의 생계가 위협받습니다. 고소득 전문직과 숙련된 노동자들의 소득이 줄어들면 그들이 소비를 주도하던 지역 상권은 순식간에 공동화됩니다. 이는 거창한 담론이 아닌 당장 내 집 앞 식당과 카페의 매출이 반토막 나는 민생의 비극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대한민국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묶여있는 부동산 시장은 가장 잔인한 성적표를 받아들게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공장이 위치한 평택, 화성, 기흥 등 이른바 반도체 벨트의 부동산 가격은 신기루처럼 증발할 위험이 큽니다. 기업의 성장이 멈추면 인구 유입이 끊기고 이는 곧 집값의 하방 지지선을 무너뜨립니다. 더 무서운 것은 금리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한 고금리 기조가 유지되면 영끌족이라 불리는 대출 가계들은 매달 원리금을 갚느라 식비조차 아껴야 하는 처지에 놓입니다. 담보 가치는 떨어지는데 이자는 오르는 역자산 효과가 발생하며 중산층의 붕괴는 가속화됩니다. 이는 단순한 경기 침체를 넘어 사회적 우울증과 저출산의 심화라는 더 큰 재앙으로 번지게 됩니다. 교육과 미래 세대에 미치는 영향 또한 치명적입니다. 그동안 삼성전자는 한국 인재들이 지향하는 최고의 목표이자 자부심이었습니다. 이 목표가 사라진다는 것은 대한민국 인재들이 더 이상 국내에 머물 이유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우수한 두뇌들이 해외로 떠나는 두뇌 유출, brain drain, 이 본격화되면 국가의 재기 가능성은 더욱 희박해집니다. 은퇴를 앞둔 오공 중공 세대는 더욱 절망적입니다. 자산 가치의 하락과 자녀들의 취업난이 겹치며 노후 준비는 수포로 돌아가고 노인 빈곤율은 세계 최고 수준을 경신할 것입니다. 결국 삼성의 위기는 뉴스 속 헤드라인이 아니라 우리 집 안방의 온도와 밥상의 메뉴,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직접적으로 결정짓는 실존적인 위협이 될 것입니다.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정부와 중앙은행의 역할은 생사와 직결됩니다. 삼성전자가 흔들리며 한국 경제의 펀더멘털이 의심받는 순간 정책 당국은 유례없는 진퇴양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우선 한국은행은 환율과 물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사투를 벌여야 합니다. 원화 가치 폭락을 막기 위해 금리를 급격히 인상해야 하지만 이는 가계부채라는 시한폭탄의 기폭제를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무리한 금리 인상은 실물 경제를 완전히 파괴하고 반대로 금리를 동결하면 자본 유출로 인해 외환 보유고가 바닥을 드러내는 제이의 외환 위기가 현실화됩니다. 중앙은행의 창고가 비어갈수록 국제금융시장의 공격은 더욱 거세질 것이며 정부는 다시 한번 아이엠에프나 주요 국가의 통화 스와프에 사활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의 재정 정책 또한 한계에 부딪힙니다. 법인세 감소로 인해 재정 적자가 심화된 상황에서 경기 부양을 위한 예산을 편성하는 것은 국가 신용도를 더욱 깎아먹는 행위가 됩니다. 이 시점에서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카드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부실 기업에 대한 뼈를 깎는 구조조정과 함께 국가 핵심 산업을 지키기 위한 공적 자금 투입이 검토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대마불사 타마부시 논란과 함께 거센 국민적 저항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규제 혁파와 세제 혜택을 통해 외국인 투자자들을 달래려 하겠지만 이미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기에는 역부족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정부는 공공지출을 줄이고 세수를 늘리는 긴축 정책으로 돌아설 것이며 이는 고스란히 서민 경제의 고통으로 전가됩니다. 가장 시급한 대응은 금융시장의 패닉을 막는 것입니다. 정부는 증시 안정 펀드를 가동하고 채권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며 시장의 공포를 잠재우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와 달리 지금의 위기는 외부 충격이 아닌 내부 엔진의 고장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임시방편적인 자금 수혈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이 가진 카드가 하나씩 소진될수록 시장의 불안은 확신으로 변해갑니다. 결국 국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은 시스템의 전면적인 붕괴를 막기 위해 금융권의 연쇄 도산을 차단하는 방어적 포지션에 그치게 될 것입니다. 이는 곧 우리 경제가 기나긴 저성장의 터널 혹은 엘자형 침체로 진입하는 것을 국가가 공식적으로 승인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몰려올 때 배의 침몰을 막을 수 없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각자의 구명조끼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시스템의 붕괴는 개인의 무력함을 극대화하지만 그 안에서도 생존의 기회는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할 전략은 자산의 다각화와 현금 흐름의 확보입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하는 위기 상황에서 국내 자산에만 올인하는 것은 달리는 불 속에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달러나 금과 같은 안전자산, 그리고 한국 경제의 변동성에서 자유로운 글로벌 우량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분산해야 합니다. 위기의 정점에서 현금은 단순한 소비 수단이 아니라 남들이 모두 던지는 우량 자산을 헐값에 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동시에 부채 관리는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금리가 천정부지로 솟구치는 시기에 변동금리 대출은 가계를 파괴하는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레버리지는 과감히 정리하고 고정금리로의 전환이나 대출 원금 상환을 통해 금융비용의 불확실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또한 단일 소득원에 의존하는 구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기업의 위기가 곧 나의 위기가 되지 않도록 개인의 핵심 역량을 강화하고 주 수입원 외에 독립적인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가 보다 어떤 가치를 스스로 창출할 수 있는가가 생존의 척도가 되는 시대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보의 선별과 냉철한 판단력입니다. 위기가 닥치면 시장에는 공포를 먹고 자라는 각종 가짜 뉴스와 극단적인 비관론이 판을 칩니다. 부화뇌동하지 않고 객관적인 경제 지표를 읽어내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누군가는 전 재산을 잃고 쓰러졌지만 누군가는 그 위기를 발판 삼아 평생 부를 일구었습니다. 차이는 준비의 정도에 있었습니다. 위기의 징후를 미리 포착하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한 상태에서 차분하게 대응책을 실행에 옮기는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지금 우리가 느끼는 이 불안감을 막연한 공포가 아닌 철저한 대비를 위한 동력으로 삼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지금껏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이 무너질 수 있다는 불편한 진실 앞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상징과도 같았던 삼성전자의 위기는 우리에게 익숙했던 고속 성장의 시대가 저물고 있음을 알리는 가장 뼈아픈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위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쌓아 올린 이 번영이 단 하나의 거대 기업, 단 하나의 산업에만 의존해온 것은 아니었는지, 그리고 그 의존이 우리를 얼마나 취약하게 만들었는지를 말입니다. 붕괴는 끝이 아니라 비효율적인 과거를 걷어내고 새로운 토양을 다지는 고통스러운 과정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며 거인의 어깨 위에만 머물러 있기에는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마주한 시련은 우리 경제체질 전체를 혁신하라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국가 차원에서는 특정 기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산업 생태계를 다변화하는 포스트 삼성의 전략을, 개인 차원에서는 국가나 기업이 더 이상 나의 삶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냉혹한 현실 속에서 스스로를 지탱할 힘을 길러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비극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일어섰고 그 시련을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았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막연한 낙관도 실체 없는 공포도 아닌 위기를 직시하고 대비하는 차가운 지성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시나리오들이 그저 한때의 기우로 끝나기를 모두가 바랍니다. 그러나 최악의 순간을 대비하는 사람에게만 최선의 미래가 허락되는 법입니다. 거대한 성벽의 균열이 가기 시작할 때 그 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경고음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변화의 파도는 이미 시작되었고 그 파도 위에서 침몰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향해 항해할 것인지는 오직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최후 보루가 흔들리는 지금, 당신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이 다큐멘터리가 당신의 소중한 자산과 미래를 지키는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